한국재난안전뉴스 김서진 기자입니다. 환경부와 농림축산식품부는 농협경제지주, 한국남부발전과 함께 8일 오후 농협카드 본사에서 가축분 고체연료 활용 활성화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번 협약은 온실가스 발생 등 환경오염 우려가 있는 화석연료의 사용을 줄이고 온실가스 감축, 수계지역 수질 개선 및 녹조 예방 등을 위해 발전소 등의 가축분 고체연료 활용을 촉진할 필요가 있다는 협약기관의 공감대 아래 이뤄졌습니다. 이를 계기로 고체연료 활용 활성화에 필요한 사항을 구체화하고 협업을 강화합니다. 가축분뇨 중 우분은 현재 대부분 퇴비화되는데 이 과정에서 온실가스가 발생하고 하천 인근 등에 쌓이면 비와 함께 씻겨 내려가 녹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우분을 고체 연료로 전환할 경우 화석연료 대체 등을 통한 온실가스 감축과 녹조 예방 등 가축분뇨를 보다 친환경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이에 환경부는 올해 3월 고체연료 보조연료 확대를 위한 실증특례를 허용하고 농식품부는 같은 해 6월 남부발전 시험연소 등을 추진하는 등 고체연료 활성화를 추진했습니다. 이번 협약을 계기로 2030년까지 고체연료 하루 4,000톤 사용을 목표로 생산시설 확충, 고체연료 품질 개선 및 수요 확대 등이 지속적으로 추진됩니다. 이 같은 목표가 달성되면 수질 개선 및 녹조 예방 효과는 물론 연간 160만 톤의 온실가스 감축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이병하 환경부 차관은 이번 업무협약을 통해 그간 녹조 발생의 주요 원인으로 간주되었던 소똥으로 석탄 등을 대체할 수 있는 연료를 생산하면서 수질 오염까지 줄일 수 있는 획기적인 수단과 방법을 마련했다며 앞으로도 가축 분뇨를 적정하게 처리하기 위하여 정부 부처 간 협업에 그치지 않고 농축산업계, 발전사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와 지속적으로 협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한국재난안전뉴스 김서진 기자입니다.